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2021학년도 4월 학평 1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천장이 실로 연결된 자석의 연직 아래 수평면에 자기화되지 않은 물체 A를 놨어요. 지금 자기화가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A가 정지해 있다가 그림 나와 같이 가에서 자석을 자기화되지 않은 물체 B로 바꿨더니, 그리고 A를 이동시켰더니 B가 A 쪽으로 따라가서 정지했대요. 이렇게 따라갔다가 이렇게 끌려갔다는 얘기죠. 정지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지금 얘가 없어진 상황에서도 A는 자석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거기랑 그 자석과 A라는 자석의 반응에서 B가 지금 딸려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외부 자기장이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석을 유지한다는 얘기. 이건 A는 강자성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됐죠? 그러면 A의 자기력 방향도 우리가 이제 극의 방향도 알 수 있죠. 강자성체는 외부 자기장과 나란하게 자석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N극, 여기 반대편이 S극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붙으려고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가 N극, S극인데 얘가 따라왔다는 얘기예요. 밀려나가는 게 따라왔기 때문에 여기도 N극, S극이 됐다. 그럼 얘도 말 그대로 B도 어떻게 됐냐면 A와 나란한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해서 서로 달라붙는 방향으로 자기화가 됐기 때문에 B는 상자성체일 것이다. 반자성체는 서로 밀어내겠죠. 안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는 다 해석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골라라. A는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이 아니라 나란한 방향이 되겠고요. 그리고 강자성체라 그랬죠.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하게 되면 두 가지 요인으로 우리가 이제 자성체를 구분할 수 있다 그랬죠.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가 있는데 이걸 갖다가 기본적으로 외부 자기장과 나란한 걸로 살펴보게 되면 이거부터 할게요. 그러니까 우선은 외부 자기장이 없어져도 계속 자석의 성질을 갖게 되는 거는 강자성체와 상자성체와 반자성체가 나뉩니다. 그러니까 얘는 유지가 되지만 얘는 바로 사라진다는 거. 그 다음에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그 다음에 나란하게 되는 거. 그때는 강자성체와 상자성체가 같은 방향으로 나란하게 자기화가 되지만 반자성체는 어떻게 안티라 그랬기 때문에 반대가 된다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구분해야 되고, 상자성체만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이제 이소부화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박쥐라고 해가지고 뭐 굉장히 나쁜 것처럼 표현하는데 나쁜 게 아니죠. 예. 얘가 오를 때는 얘 네 말이 맞아. 그 다음 얘가 오를 때는 네 말이 맞아. 이렇게 합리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잘 구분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 기억은 강자성체라서 요거 반대 방향 잘못된 내용 되겠고요.
니은 보게 되면 가에서 실이 자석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자석의 무게보다 당연히 크겠죠. 자석의 무게뿐만 아니라 얘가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얘의 무게인 뭐 예를 들어 mg뿐만 아니라 자석 자체의 무게뿐만 아니라 자기력 F를 추가적으로 얘가 버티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쵸? 예, 그걸 못 버틴다면 당연히 끊어지거나 뭐 이렇게 되겠는데, 그래서 요거 맞는 내용 되겠고요. B는 상자성체 맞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내용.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